이렇게 아마존 사업 두 개로 기반하여 다른 사업 모두 다 합치면 월 매출 삼억과 월 수익 육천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스물여덟 살, 현재 뉴욕에서 Fast Turnaround Trading을 운영하고 있는 손상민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오 년 정도 온라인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, 어, 오 년 정도 유지를 하다 보니 규모도 좀 커지고 해서 주변 사람들이 관심을 좀 많이 가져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아무것도 없던 스물세 살인 제가 오 년 만에 월 매출 삼억과 월 수익 육천만 원에 다다르는 사업체를 꾸리게 되었는지 이번 비디오에서는 자세한 정보를 드리고 그 이후에서는 그 방법들 또한 그에 관련된 정보들을 드릴 테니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일단 제가 메인으로 운영하고 있는 두 가지 사업체 모두 다 아마존을 기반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의 물건과 다른 사람의 브랜드를 도매와 온라인 구입을 통하여서 아마존에 되파는 식이고, 두 번째는 저희 브랜드를 만들어서 한국에서 물건을 구입해 아마존에 파는 것입니다. 아마존 reselling account에서만 월 매출이, 잠시만요, 여기 적어놨는데 어, 이십이만 팔백이십삼 불 육십이 센트고, 어, 이 어카운트에서만 월 수익이 삼만 칠천육백삼십칠 불 칠십팔 센트입니다. 또한 저의 브랜드 월 매출이 사만 오백십사 불 구십오 센트고 이 어카운트에서 수익이 만 삼천구백십 불 오십이 센트입니다. 아마존 사업체라는 것은 아마존닷컴이라는 플랫폼에다가 저희 물건을 내려두고 파는 것인데, 그것이 굉장한 것이 무엇이냐면 아마존닷컴에 있는 그 수많은 고객들을, 미국에 있는 그 수많은 고객들에게 저희 물건을 내어놓고 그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인데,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아마존 Fulfillment Center가 저희 물건을 다 배송해 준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창고가 필요 없고 굳이 미국에 있지 아니하더라도 사업을 시작하고 번창할 수 있다는 점이죠. 저 개인적으로는 현재 집에서 일을 하고 있고 부인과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현재 뉴욕과 뉴저지 두 개의 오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 오피스에서는 반품받은 아마존 제품들을, 어, 다시 보고 체크를 하고 테스트를 해서 이베이라는 중고 매장에 팔고 있고, 어, 저희 브랜드는 베스트셀러로 만든 후에 그 인지도를 팔아서 저희 웹사이트를 열어 그 웹사이트에 또 다른 고객들에게 팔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마존 사업 두 개로 기반하여 다른 사업 모두 다 합치면 월 매출 삼억과 월 수익 육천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. 최근 주변 또한 인스타그램에서 너무나 많은 관심, 질문, 그리고 디엠 메시지를 저에게 보내주시고 또한 제가 찾아본 결과 유튜브에서 잘못된 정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어, 현재 아마존 셀러로 활동하고 있는 제가 혹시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유튜브 비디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밑에 글을 남겨주세요. 어, 그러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어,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좋은 정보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